내가. 야, 비번 일이사 들어와봐. 너 어제 카트 했어? 야, 땅뚜 땅뚜 걸로 들어와.
저 어제 카트, 카트 했는데 <clears throat> 고가의 질주가 일 분 삼십팔 초 나왔어요.
어. 아이, 족밥 새끼 들어와. 당장 들어와. 오늘이 날이다. 내가 이 날을 기다려왔다. 이리와, 당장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좋다.
<coughs> 잠시만요.
어, 몸 상태도 안 좋구만. 오늘 이긴다. 야, 오늘은 그냥
마이크, 이거 마이크가 이상해서 잠깐만요.
어. 야, 오늘 추, 오늘 고기 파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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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어.
<clears throat> 아,
그래, 여러분들, 아유, 동이가 또 카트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바이크로. 아하, 그러, 어, 그러면 안 돼.
제가 또 바이크를 뭐가 그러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니, 니 잘 타는 거 빨리 해.
왜요? 잘 타는 거요?
그래.
어, 내가 잘 타는 거 이거 있지. 어.
아하, 저 파라곤 타봐. 일단, 어, 탐색전 봐보자. 탐색전. 야, 이거 내가 지면 난 진짜 이거 나는 짐승이다, 짐승. 어?
<clears throat> 아, 형은 근데 손 풀었잖아요, 지금.
그니까 이긴다는 거 아니냐. 아, 이거 추, 출구 존나 느리네.
아, 이거 또 유튜브에 올라가겠네, 이거. 이거 또 이제 이 삼십팔 일 동안 어, 카트 안 한 신동이랑 일 대일 해가지고 그거 이겼다고 유튜브에 이제 올라가서 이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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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정답, 정답이야. 어, 그러니까 저, 아씨.
아니, 왜 이렇게 못해요? 저 뒤에서 실수했는데.
아. 뭔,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아, 왜 드리프트 빠는 소리네.
뭐가요?
아이, 더, 아, 이상한 거 배워왔어. 어허, 참, 이것도 못 잡냐. 아유, 오늘 날이, 오늘, 오늘 돼지 잡는다.
기다려봐요. 저 첫 판이잖아요. <clears throat> 아, 카트 존나 어렵네.
어렵지, 임마. 내가 이게, 어, 얼마나 수련한지 알아?
<clears throat> 아, 이제, 아, 이제 몸싸움도 안 되네?
자식아.
<laughs>
<laughs> 야, 오늘 진짜 고기, 고기 먹는 날이야, 고기 먹는 날. 잡을 수가 없지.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어제도 했는데 오늘도 이러면 진짜 답이 없는 건데, 이거.
그렇지. 근데 미치지, 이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못 잡아, 이거는. 어? 아유.
아, 형은 그래도 몇 판 했잖아요, 그래도.
아.
아, 아!
어, 아,
음, 아! 음, 음!
어, 뭐야 이 새끼.
몰라요.
너 씨발 너 군대 갔다 온 거 맞아?
맞아요.
너 씨발 너 어디 갔다 왔어 이 새끼. 솔직히 말해. 너 원래 안 이랬어.
훈련소 갔다 왔죠.
아니 너 원래 안 이랬어. 당장 말해.
자, 자 원래 어, 어땠는데요?
너 어디 갔다 왔어? 당장 말해. 너 이 새끼 너 왜 바뀌었어? <laughs> 어?
아, 뭐가요?
너 원래 안 일어내 안 이랬잖아.
아, 뭐가?
어?
아, 뭐가요?
아니 내가 내가 하면은 아이고 형님 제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이랬잖아. 근데 왜 따라해?
그게 누구예요?
헐 씨발 이 새끼 미쳤네. 하 참.
이런 미팅?
하 이거 이씨 돌아버리겠네. 허허 그래 그래 뭐 일단은 일 대 영.
그럼, 그럼 돌아버릴 수도 있지.
어 일 대 영.
음.
어허 참.
아. <laughs>
<laughs> 이 새끼야 너 이렇게 못해? 어? 아 진짜 그냥
아, 원래 그, 어? 세 판은 져주는 거예요, 아우가.
뭔 소리야.
아,
이번 판 이번 판이 마지막이야 임마. 이 이선이야 이선.
아씨. 뭘 이선이에요.
<laughs> 방금 적용한 거야.
남자가, 어, 그래도 삼 대판 해야지.
어허 빨리 와.
<clears throat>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아. <laughs> 아 이거 바퀴가 바퀴 펑크 났네 씨. 왜 빠지는 거야 저게?
아니, 그 아이디, 아이디 주인이 잘못된 거잖아요, 그거.
아 맞네. 이거 이거 거렁뱅이 거 써가지고 내가 참
아니, 아이디를 써도 왜 그,
봉대. <laughs> 자식 많이 죽었네.
아, 욕을 할 수도 없고, 진짜, 씨.
어? 많이 죽었어.
형, 형, 오늘 그, 뭐야, 친선 이런 거 없어요? 저 좀 끼우고 해봐요.
아하 친선 요즘 누가 하냐? 어?
안 해요, 친선 요즘에?
아유 길전이 되세요?
<coughs> 아, 맞네. 요, <laughs> 요즘에 친선 없다 했는데.
길전이 얼마 재밌어진지 알아?
맵도 안 바뀌었잖아요. 에휴, 에휴, 에휴.
<laughs> 아 봐주는 거
아, 형님 그 실력 여전하시네. 어.
봐주는 거야.
아, 여전하네. 그럼 그렇지. 어.
봐주는 거야 임마.
내가 실력이 죽었을 리가 없지. 음. 아, 여전하네, 민수 형.
아, 이 새끼 이 새끼 맵 골라봐 이 새끼야. 다 이겨줄게. 어?
<coughs> 아, 진짜 마른 기침 나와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동이야.
예.
혹시 복무신조 외울 수 있어?
복무신조요?
어.
형이 복무신조 해봐요.
복무신조!
우리의 결의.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첫째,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리자가 된다.
그만해, 그만해. 이 새끼 진짜, 이 새끼 진짜 군인이야.
셋, 우리는
<laughs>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넷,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애로 굳게 단결한다.
아, 네가 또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기억난다. 새록새록 점점 하나씩 기억나고 있어. 가자.
하... 형 갔다 왔어요?
아니? <laughs> 닥쳐 이 새끼야. 난 시작도 안 했어. 조용히 해. 씨발 죽기 싫으면 이판 져. 알았어? 죽기 싫으면 당장 <laughs> 당장 져.
저 이제, 저 이제 오백구십팔 일 남았거든요?
와, 대박이다.
예.
그 내가 군대 갈 때 뭐 뭐 온 국민이 슬퍼할걸? 아니.
제가 그, 아니, 씨발.
아, 잘가.
아이씨. 아, 왜 사람을 던져놓고 가요?
아니, 이거 이제 족밥이란 증거야 그게.
<coughs> 봐준 거예요. 아, 진짜. 내가 군대 갔다 오니까 실력이 민수형급으로 됐네, 이거.
뭔 소리야! 난 그 정도는 아니야.
형, 지금 그거 누가 대리해주는 거잖아요, 그거.
뭔 소리야. 야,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아, 그 지금 형 집에 영혁이 형 있잖아요. 그 밑에서 그 하는 거 다 보여요, 그거.
동이야, 난 너랑 섹스하고 싶어. 아, 영혁아! 왜 자꾸 옆에서 그래? 아, 일단 저기 딸딸이 치고 있어. 이따가 형이 다른 데 보내줄게. 고마워요, 형. 형, 난 좋은 데 가고 싶어요. 알았어! 자꾸 옆에서 보채. 기다려.
<laughs> 집중이 안 되네.
기다려.
아씨.
동이야, 섹스하고 싶어. 아! 아, 영혁아 그만해. 일단 저기.
꺼져, 씨발놈아. 꺼져, 씨발놈아.
나 진짜 조만간 고소당할 것 같다.
<coughs>
자, 이 대 일이고요.
아, 빨리 방송하고 싶다.
지금 못해?
아, 지금 할 수 있는데
어.
내일 하려고요, 내일.
어.
어차피 내일 쉬니까.
와, 야, 야, 그래도 축하한다. 야, 상근, 상근이 방송할 수 있어.
아, 근데 진짜 해도, 해도 문제 없대요.
어? <laughs> 이게 씨발 중대야.
아, 아, 아.
어, 어. 제대로 좀 해.
아, 제대로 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연기 아니라고요.
아, 진짜, 씨, 나 장로드래곤급인데 완전 실력이? 어? 이것도 당해? 와, 매.
아, 솔직히 그거 아니죠. 제가 그래도 내 장로님보다는 그래도, 어, 네, 잘하죠. 지금 못하더라도.
비슷한데?
응, 아니야.
뭐하냐? 아야, 벌려주네, 벌려줘, 그냥.
<clears throat> 뭐, 뭐 하세요?
뭘 뭐해, 너 막았잖아. 어?
아유, 그렇게 막아요. 어? 어? 어?
아, 아이, 아이씨. 야, 그런 거, 아이, 그거 언제적이냐, 그거. 한 달 전 거다.
그것도, 음. 아, 뭐, 민수 형 별거 아니네.
음, 제대로 한다.
그냥 이기네. 아,
<laughs>
에휴.
아유, 존나 못하네.
<clears throat> 아, 진짜 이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진짜 많이 나네.
아, 뭔 소리야, 이게 네 실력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럼 여태까지 그럼 저 했던 거 뭐였어요? 그럼 가기 전에.
그, 그거는, 그거는 이제 핵이지.
뭐네 이게?
잡힐 수가 없어. 이 구간이 얼마나 유리한지 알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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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내가 유리해. 오!
와, 씨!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거는?
아, 핵 쓰지 마요, 진짜.
아니 이게 왜 잡혀?
아, 왜 핵 써요? 형, 그런 김에 뽑읍시다.
뭐지? 뭐야? 야 이렇게 참 변부가 좋아? 참. 어휴 패배자 새끼. 아유 씨발. 맵 골라 임마. 맵 골라. 어? 야 동이야, 동이한테 메신 왔거든?
예? 예.
나보고 늙은 말에 뭐라 할까?
음, 뭐, 똑같이 전해줘요, 그냥.
어 알았어. 전했어. 가자.
아니, 하란드, 하란다고 진짜 안 해.
응?
아씨, 아, 드리프트가 왜 안 돼?
와 극혐! 야 동이야 형 영, 영, 영카 타줘?
아니요. 그렇다면 제가 뭐가 돼요?
아 와 말, 야, 이 개새, <laughs> 아이, 아이, 착지 실화냐, <laughs> 아이씨.
형 잘가?
그런데 내가 일도 따라간다면?
아, 야, 카트 이거 스승님 구해야겠네, 이거.
아하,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이제부터 네 스승이다.
도와줘. 응, 아니야. 아, 민수 형 진짜 별거 아니네. 삼십팔 일 만에 돌아와서 해도. 아, 뭐 따라오지를 못해.
아, 야, 야.
예?
알키 한번 눌러봐.
<laughs> 아니, 왜.
아, 아! 병신 왜 누르냐?
나 민수 형 애교에는 나 약하지.
아유, 손해보는 짓을 해요, 그냥. 어휴.
아! 까비!
에휴, 에휴.
<laughs> 야, 야, 알키 한번 더 눌러보자.
아니, 언제, 아니, 언제 좀 그,
아, 알키 한번 더 눌러보자.
아니, 그런 게, 아니, 그런 게 통할 줄 알았어요?
한 번만. 아, 부탁 좀 해보자. 어?
아, 이렇게 눌렀어요, 형.
어, 막자 해주자. 나 막자 당해줄게. 어. 응, 잘 가.
아, 아, 이렇게 안 누르면 내 얼굴.
뿡! 응, 네 얼굴 할게. 안녕하세요, 신동입니다.
아, 네, 박민수인가, 그러면? <clears throat> 형님,
어.
진짜 카트 너무 어려워요. 가르쳐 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지금 네가 비록 열심히 해도 보물 기록이 이 분 십오 초긴 하지만 좀만 노력하면 이 분 십 초는 나올 수 있다. 동이야.
아씨.
동이야, 힘내라.
아, 어쩌다 이렇게 됐지?
이 분 십 초까지 해보자.
<coughs> 어쩌다 이렇게 됐지?
허허. 그래, 그래. 네가 잘하는 맵이 또 뭐 있더라? 어, 그래. 그, 그때를 떠올려볼까? 동이야, 나 재혁이!
아, 그럼, 네, 파라곤을 타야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하, 메타가 바뀌었다! 메타가 이제 오토방구다, 오토방구. 야, 출발은 진짜 빠르네.
그, 오토바이요? 빠르면 뭐예요?
어허, 어.
그렇게 박는데. <coughs> 아, 이제 손 풀렸네. 어.
어, 나도, 나도 풀렸어.
<coughs> 어, 이제 감 돌아왔어. 나이스. 아, 뭐, 뭐, 이게 별거 아니야. 음.
<laughs> 아, 씨발, 고소한다.
뭐 별거 아니네. 뭘 고소해요.
아, 너.
<clears throat> 어? 어?
아유.
아니, 아니, 이런?
뽕. 아, 아!
음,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눈치, 눈치, 눈치 게임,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아, 아!
아, 눈치 게임, 눈치 게임, 눈치 게임. 눈치 게임 하자. 동이야. 자, 내 눈을 바라봐.
예, 들어와요.
내 눈을 바라봐.
<clears throat>
내 눈을 바라봐. 아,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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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왜.
에이. 아, 아, 기다려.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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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그 이거 하자. 그 연인들끼리 하는 가위바위보 할 때마다 계단 하나씩 올라가는 거 있지.
뭐야.
가위바위보 이길 때마다 앞으로 가는 거, 아, 질 때마다 앞으로 가는 거다.
그럼 가위바위보를 어떻게 해요?
질 때마다 앞으로 가는 거라 했다.
아, 그러니까 가위바위보를 어떻게 해요?
내가 입으로 할게. 가위바위보 가위 이런 식으로.
아,
간다. 할게. 가위바위보지. 아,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오,
잠깐만. <laughs> 아니, 너 보였어? 아, 근데 이긴 거 아니야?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예, 왔어요.
가, 가위바위보, 보.
주먹.
어.
아, 왜 이렇게 늦게 내요?
아, 앞으로 와. 아, 뭘 늦게 해. 가위바위보, 주먹.
보.
나 졌지?
아유. 아, 뒤로 가야죠. 아!
어?
아, 형이 뒤로 가야죠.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아, 씨발, 졌네? 하하, 참.
에휴, 에휴.
음. 아니, 지면 앞으로 가는 거잖아.
아니,
그럼 애초에 이건 잘못된 거지. 지, 지면 앞으로 가면 네가 앞으로 가면 나한테 좋은 거고, 내가 지면 내가 좋은 거고.
해명해요, 빨리.
어? 아니, 아니, 제가 묵지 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제가 꼭 가위를요, 가위라 말 안 하고 찌라 말해요, 찌라고.
빨리 해명하세요, 빨리.
아, 근데 이제, 아, 참, 참 실수죠. 가위바위보 가위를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맵 골라보자.
막, <clears throat> 친선 그 제의 들어왔는데.
안 합니다.
사 대사
안 합니다.
안 해요?
예.
알겠어요.
지금 몇 대 몇이냐? 사 대 이지? 이거 오선이다.
사 대 몇이라고요?
사 대 이, 내가 사.
아, 진짜 한 판도 안 칠게요, 진짜.
음. 아, 이거 미치겠네.
제가 이날만을 위해서 어제 튜브를 연습했어요.
감 돌아왔는데?
음, 나 왔어.
음, 다시 가.
음, hi. 음, 꺼져. 음, 잘가.
음, 바로 뒤야. <clears throat> 음, 안 감.
유튜브 저거 차단시켜줘. 어, 뭐야, 이게 왜 빠르지?
뭐야.
아, 뭐야! 말도 안 돼! 참나.
에휴, 진짜, 뭐예요, 진짜. 응? <clears throat>
아, 이게 왜 머리부터 들어가냐? 어? 됐나뇽? 망나뇽? 아야, 이게 마무리가 안 되네. 몇 건 안 쳐.
아, 왜요? 제가 몇 거랑 가져야죠.
감속이요? 존나 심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그, 그냥 부스터 가속 믿고 가는 거예요. 성들이 쳤어요. 네. 미친놈이죠.
음.
음, 애처럼 거론해서 성들이 뵀어요. 죽여버립니다. 아, 너 이거 실수다?
<clears throat> 예?
실수야, 이거.
뭘 실수해요. 제가 이거 어제 얼마나 연습했는데.
야, 야, 너 씨발, 너 내가 형이 마리드만 있었으면 너는 그냥 바로 그냥 내 마리드 머리로 박았어, 그냥.
저 마리도 있는데.
아유, 참. 창피하다, 창피해.
아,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인데 실수를 하지, 당연히.
너 사람 아니잖아, 신이잖아!
저 신이라고요?
어, 병신. 아, 씨발!
에휴, 씨, 에휴.
그 형독 그 뜻에 뭐 병에 뭐 걸린 뭐 그런 뜻이 있다는데 에휴 진짜.
조용해, 조용해. 나 후유증이야.
에휴.
야, 맞다, 동희야. 너네, 너네 누나께서 나한테 카톡 보냈다?
아, 그거 주소요? 주소 보내달라고?
그니까.
그거 제가 부탁한 건데.
그러니까. 너 나한테 전화했었냐, 근데?
<clears throat> 언제요?
너 나한테 부대한테 전화한 적 있어, 나한테?
아니, 못했죠. 그거 그 부모님한테 부모님한테만 전화를 하래요.
어. 어, 다행이다. 내가 모르는 분들 계속 씹었거든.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콜레트콜 그거 거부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아, 근데, 아, 이거, 야, 못 따라, 아, 못 따라가겠다, 이거. 겨, 아니, 속도가 빠르니, 빠르면 오히려 더 힘들어. 뒤뚱뒤뚱거려.
아, 이제 민수 형이 데저트 그 프린스 그거 그 메달 뺐네.
<laughs> 아이, 미치겠네, 이거.
<coughs>
야, 이러면 사 대 사 아니야?
그렇죠. 형 근데 그거 알아요?
아, 이, 어려, 어, 뭐.
저랑 같은 생활관이었던 애 중에 한 명이
어.
이름이 형이랑 똑같았어요.
그래서 자, 그래서 그 친구 잘했어?
개 못했어요.
왜?
답이 없었어요.
<laughs> 너, 아이, 너 씨, 구라치지 마.
아, 진짜 있어요.
박민수란 사람들은 다 잘해.
아예 못하던데?
아씨. 아이, 새끼. 너 뒤졌다.
<coughs> 아, 그 사격 그 합격을 못 받던데 사격.
아이, 그 친구한테 이배율 스코프를 줬어야지.
<laughs> 아니, 스코프를 왜 줘요 도대체.
아니, 야, 이배율 너 없으면 레드도트 사이트라도 줬어야지. 그래야 사격을 잘해, 박민수란 애는.
<laughs> 어, 아이템 빨이에요?
그치.
음.
야, 야, 씨, 환기 존나 좋아. 아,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야, 바이크 타다 이거 타니까 느낌 이상해.
아니, 존나 좋다면서 왜 화?
아, 뭐야, 이거, 이 느낌 뭐지?
아니, 아니 솔직히 저보다 안 이상하죠, 솔직히. 인정?
어, 아니, 야, 이게.
<coughs>
어?
아니, 아니 그 제대로 해봐요.
아니, <laughs> 잠깐만.
<coughs> 아, 민손 별거 아닌데? 어, 뭐야, 아프리카티비에 번역하는 기능도 나왔네?
어, 저 쓰레기야.
개신기하다.
응, 잘 가? 동희 형 괜찮아요? 동희 형 기다려드려, <laughs> 기다려드려요? <laughs> 아, 기다려드릴게요, 형. 빨리 오세요. 에휴, 형, 빨리 오세요, 형. <laughs> 어어어어. 어. <laughs> 형, 아, 빨리 와요. 형, 근데 그래봤자 어차피 저 못 잡아요.
<clears throat> 아니, 왜 거기에 서 있냐고요.
놀랬죠? 이길 줄 알았죠? 희망 주는 거예요, 잠깐. 아유, 그냥 카트 접고 저기 시티레이서나 하세요.
시티레이서 망하지 않았어요?
예? 아니, 그 망게임 하라고요. 이건 덜 망게임, 덜 망게임.